지혜란 단순히 많이 아는 것이 아니니라. 1000권의 경전을 외우고 10,000가지 이치를 안다 해도 그것이 삶을 변화시키지 못한다면 진정한 지혜가 아니니라. 참된 지혜는 사물의 참모습을 꿰뚫어 보고 실상을 깨닫는 것이니라. 세상 사람들은 지식과 지혜를 혼동하느니라. 지식은 밖에서 배우는 것이요, 지혜는 안에서 깨우치는 것이니라. 지식은 많을수록 교만해지기 쉽지만 지혜는 깊을수록 겸손해지느니라. 지혜에는 세 가지가 있나니 문예와 사혜와 수혜니라. 먼저 바른 가르침을 듣고 배우는 것이 문예요. 그것을 깊이 사유하고 관찰하는 것이 사혜요. 직접 체험하고 깨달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수혜니라. 보라, 어린 새가 둥지에서 나는 법을 배우는 것을 지켜보라. 처음에는 어미새를 보고 배우고 다음에는 스스로 날개짓을 연습하며 마침내 직접 하늘로 날아오르느니라. 참된 지혜는 분별을 떠난 무분별지니라. 이것과 저것, 좋고 나쁨, 옳고 그름의 분별을 뛰어넘어 사물의 본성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니라. 마치 맑은 거울이 아름다운 것과 추한 것을 가리지 않고 있는 그대로 비추듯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말이 적느니라. 많이 알수록 함부로 말하지 않게 되고 깊이 깨달을수록 침묵의 힘을 알게 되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조금 알고도 온 세상에 자랑하지만 지혜로운 자는 많이 알아도 겸손하게 침묵하느니라. 진정한 지혜는 자비와 하나가 되느니라. 지혜만 있고 자비가 없으면 차가운 분석에 그치고, 자비만 있고 지혜가 없으면 맹목적인 감정에 빠지느니라. 지혜와 자비가 합쳐질 때 비로소 완전한 깨달음이 이루어지느니라. 지혜는 어디서 얻는가? 일상의 모든 순간이 지혜의 스승이니라. 꽃이 피고 지는 것에서 무상을 배우고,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산에서 불동심을 배우며, 물이 모든 것을 받아들이면서도 자신의 본성을 잃지 않는 것에서 무아를 배우라. 어리석은 자는 밖에서 스승을 찾지만 지혜로운 자는 모든 것이 스승임을 아느니라. 원수도 스승이요, 병고도 스승이며 심지어 자신의 번뇌도 스승이 될 수 있느니라. 이 모든 것에서 배우는 마음이야말로 지혜의 근본이니라. 지혜를 구하되 지혜에 집착하지 말라. 깨달음을 얻고자 하되 깨달음에 매이지 말라. 가장 큰 지혜는 지혜가 없음을 아는 것이요, 가장 깊은 깨달음은 깨달을 것이 없음을 깨닫는 것이니라. 지혜는 하루아침에 얻어지는 것이 아니니라. 티끌만 한 깨달음도 무량겁의 수행이 쌓여 이루어지는 것이니라. 하지만 포기하지 말라. 한 걸음 한 걸음 정진할 때 반드시 지혜의 광명이 어둠을 밝힐 것이니라. 지혜야말로 모든 괴로움을 끊고 진정한 자유를 주는 해탈의 열쇠니라.